안녕하세요. 장우석입니다. 예, 오늘은 2020년 1월 미국 배당주로 월세 받는 방법 1월 달에 결산을 시작하겠습니다. 달리 얘기하면 배당 23 포트폴리오라는 그런 컨텐츠고요. 아시는 것처럼 미주미의 가장 아주 많이 인기 있는 컨텐츠라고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하는 얘기는 여러분들 그냥 공개할 때는 제가 종목을 다 가려놨어요. 숨겨놨거든요. 여러분들 실제 회원님들은 딱 나의 강의실 딱 들어오시면 미국 배당주로 월세 받는 방법 배당 23 포트폴리오 이 메뉴가 있잖아요. 이걸 강의실 입장을 누르시고 지금까지 하셨던 것처럼 들어오신 다음에 어디로 가냐? 예, 강의 자료방을 누르시면 여기에 2020년 1월 배당 결산 파워포인트, 2020년 1월 배당 포트폴리오, 배당 내역까지 다 있습니다. 그래서 엑셀은 간단하게 돼 있는 거고요. 파워포인트는 한 68페이지가 가까이 됩니다. 그래서 기본적인 기업에 대한 내용, 그 다음에 배당 수익률, 그리고 또 끝부분에 가게 되면 회사 실적까지 반영해놨기 때문에 나중에 천천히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일단 오늘 준비된 내용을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이거 들으시면서 또 싫어하는 분 되게 많거든요. 왜냐면 또 약 파는 걸 이렇게 올리면 어떡하냐라고 말씀하시는데요. 제가 이거를 미국 배당주로 월세 받는 방법이라는 포트폴리오 이걸 결산하면서 올렸던 이유가 있어요. 왜냐면 과거에 제가 처음에 이거 할 때는 사람들이 믿지 않았어요. 많은 분들이. 아니, 도대체 네가 무슨 배당으로 무슨 뭐 1년에 10%니 뭐 이렇게 주냐. 그 말도 안 되는 거다. 그러니까 왜냐면 뭐 그 국내에 보시면 뭐 그 수익형 뭐 오피스텔, 뭐 호텔 이런 것들 있잖아요. 월세 받는 거. 그러니까 그런 거 다 안 되거든요. 잘 안 되는 거 많잖아요. 사기도 많고. 근데 어떻게 뭐 8%, 9%, 10% 주냐라고 하면서 저한테 믿지 못하신 분들 때문에 그때부터 한번 그 회원들 요청에 따라서 한번 그러면 결산을 공개를 한번 해봐라. 속일 수가 없는 거니까 실제 주가 수익이 얼마나 올라왔고 배당을 어떻게 받는지를 해달라고 해서 제가 이제 지금 한 6개월째 진행하고 있고요. 이번 달까지만 하고 이제 공개하지 않겠습니다. 이번 달까지만 하고 나머지는 비공개로 들어가겠습니다. 비공개로. 이 영상 자체가 아예 공개되지 않고요. 그냥 비공개로 처리하겠습니다.
마지막 제가 이제 배당 23에 대한 미국 배당주로 월세받는 방법에 대한 마지막 포트폴리오 공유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2월부터는 회원님한테만 공개하겠습니다. 비공개를 하고요. 그렇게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더 이상 워낙 갖다 붙다 말이 많아서요. 저는 어쨌거나 여기에는 포트폴리오 안 나옵니다. 안 나오기 때문에 필요 없는 분은 안 보면 돼요. 다만 내가 이걸 한번 신청하려고 그러는데 35만 원 한번 선뜻 내기가 좀 뭐하다, 좀 부담스럽다 하시는 분들은 한번 뭔가 좀 확인을 해보셔야 되잖아요. 그런 분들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확신이 들면 구매하시면 되고요. 다시 한번 좀 말씀드리면 배당이라는 것은 배당을 아주 적극적으로 받고자 하는 그런 포트폴리오예요. 그러니까 물론 시세 차익 조금 더 보죠. 주가 차익 잠깐 보지만 거의 많은 부분을 배당을 많이 뽑아서 받아서 그 다음에 정기적으로 그 받은 배당금을 다시 한번 재투자를 통해서 복리의 개념으로 굴려보자. 자금을 굴려보자. 그래서 빨리 가면 7년 만에, 아니면 좀 늦게 가도 8년 만에 배당으로만 2배 수익을 내보자 라는 차원이 바로 이 포트폴리오의 그게 원래 이제 본 취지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물론 주가 차익이 조금 나오지만 어디까지나 다시 한번 얘기합니다. 배당에 많이 좀 집중돼 있다. 배당금에. 그러니까 거기에 따라서 나는 이제 진짜 장기적으로 배당 투자를 하기 위해서 한번 해보겠다. 시장이 약간 어려워지면 배당 투자가 조금 더 안정적이니까 한번 해보겠다. 아니면 내가 노후를 위해서 한번 해보겠다. 아니면 젊지만 내가 지금부터 열심히 굴려갖고 10년, 20년까지 한번 해보면서 진짜 나중에 복리가 얼마나 커지는지 한번 느껴보고 싶다 하시는 분만 하세요. 그런 분들만 하십시오. 이거 무슨 환상에 잡혀갖고요. 배당도 많이 받고 주가도 쭉 올라오고 그런 거 없습니다. 특히 이제 좀 젊으신 분들이 너무 큰 기대를 하고 계시는데요. 물론 또 나이가 있으신 분들은 배당이 9%입니다 그러면 놀라세요. 진짜 그렇게 받는 배당이 있냐고. 이건 다르거든요. 그러니까 젊으신 분들은 조금 더 성장주 쪽으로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물론 이제 젊은 분 중에서 성장주보다는 조금 조금씩 이렇게 좀 안정적으로 모아가는 분들은 할 수 있겠지만 약간 그런 성향을 미리 본인이 어떤 성향인지를 파악하시고 나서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안 그러면 너무 머리 아픕니다, 이것도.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이걸 시작하면 3개월 동안 계좌도 보지 마라. 1년 동안도 보지 마세요. 그냥 계좌를 볼 필요가 없어요, 여러분들. 포트폴리오 제가 다 알려드리잖아요. 자, 제가 가려놨습니다만 주가 14달러짜리 쭉 나오죠. 쭉 주가가 있어요. 이게 총 23개입니다. 포트폴리오가. 23개 포트폴리오가 1월 한 달 동안 어떤 건 5.9%, 어떤 건 0.60%, 어떤 건 2%, 3.8%, 5.5, 많이 먹은 것도 있고요. 조금 잃은 것도 있고 7.3짜리도 있어요. 시세 차익이 한 달 동안에 7.30%가 먹은 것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4.1% 이거 쭉 한다 하다가 좀 내려다보면 마이너스 7.50%가 또 있어요.
뿐만 아니고 마이너스 8.8%가 또 있습니다. 예. 크죠? 하락률이. 근데 이렇게 하면 많은 분들이 아, 이거 빨리 빼야 되는 거 아니냐, 겁난다 라는 말씀 많이 하시는데요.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만, 이거는 만약에 지금 빠진 게 다음 달에 가면 그게 효자 종목이 될 수 있어요. 지금 올라간 게 다음 달에 가면 이게 또 피해주는 종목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뭔지 몰라요. 근데 다시 한번 얘기합니다. 이거를 시세를 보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게 빠졌다고 해도 그냥 가져가는 거예요. 전체 한 세트로 보셔야 돼요. 세트로. 네. 그러면 한 세트로 보게 되면 결과가 2.11%예요. 평균 수익률이 2.11. 예. 2.11. 근데 이 전체 주식 사는데 얼마가 필요하냐? 425달러가 필요하고요. 그리고 이번에 얼마가 배당이 들어와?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종목이 배당이 들어왔는데요. 1.761달러가 들어왔습니다. 가장 적은 달이 1월달이에요. 원래 1월달 배당 잘 안 주거든요. 배당이 1월달에 많이 없어요. 일정이. 그래서 2월부터 막 배당을 많이 주는데 어쨌거나 이겁니다. 이거 결산. 그러니까 평균 배당, 평균 수익률이 2%, 2.11이지만 그냥 2%를 할게요. 2%. 그러면 S&P 500 얼마였냐? 0.3% 마이너스였습니다. 근데 이거는 2%로 먹었어요. 어쨌거나 배당입니다. 여러분들 배당 종목은 크게 수익이 없잖아요. 주가 차익이 거의 없잖아요. 오히려 S&P 500 올라가면 빠지잖아요. 근데도 이미 말씀드린 것처럼 2%의 평균 수익률을 보였습니다. 예. 다시 한번 얘기합니다만, 예. 여기서 이런 걸 빼고, 빠지는 거 빼고 또 새로운 걸 넣겠다 하지만 새로운 종목이 다음 달에 올라간다는 보장이 없잖아요. 2월 달에. 그래서 포트폴리오 그대로 한 세트라고 제가 구매하라고 100번, 1000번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이대로 구매하셔야 돼요. 이대로 구매하셔야 됩니다. 이대로 구매하셔야지만 이 평균 수익률이 나와줘요. 그럼 평균 수익 어떻게 해야 되냐? 평균 수익률 제가 어떻게 한다고 했어요? 이렇게 평균 수익률이 이렇게 완만하게 완만하게 올라가도록 한다고 그랬죠, 제가. 이렇게 올라가게 하는 게 포인트예요. 포인트. 상관없습니다. 배당만 받겠습니다 하신 분도 하다가 보면 중간에 깰 수 있어요. 깰 수 있는데 만약에 이렇게 쭉 배당 큰 종목도 주가 빠지잖아요. 이렇게 빠지거든요, 보통. 그러면 이거 저한테 엄청 욕해요. 이거 괜히 해갖고 배당 조금 받자고 뭐 주가 다 빠져갖고 이거 뭐 남는 것도 없다고 하시기 때문에 지금의 배당 23의 이 수익 구조는 만만하게 주가 차익이 올라오도록 들어오도록 그렇게 구조 이거 설정을 해놨어요. 그러니까 각각 종목들이 어떤 건 배당도 잘 주고 어떤 거는 주가를 좀 차익에 주는, 그러니까 배당은 이렇게 되죠. 배당, 그 다음에 어떤 시세 차익 이렇게 두 개 있으면요. 어떤 종목들은 배당이 더 올인한 종목이 집중하는 종목이 있고 어떤 종목은 배당보다는 시세 차익에 조금 더 집중한 종목이 있어요. 물론 배당은 전부 다 6% 이상의 고배당 종목이지만 어떤 거는 시세 차익, 어떤 거는 배당을 책임지는 종목이 다 따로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게 또 1년 360일 분기마다 골고루 나와야 되기 때문에 또 배당금이 들어오는 기간을 다 조정해갖고 다 해놓은 거예요. 정리를 해놓은 겁니다.
손 대시면 안 돼요, 여러분들. 이대로 하시면 돼요, 이대로. 예. 그러면 주가 차익도 좀 올라가고 배당도 많이 먹게끔 그렇게 제가 해드리는 겁니다. 예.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예. 그게 배당 23 포트폴리오의 구조가 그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일단 배당 23, 미국 배당주로 월세 받는 방법이 1월 달은 2%의 수익이 올랐다. 정확하면 2.11이죠. 그 다음에 S&P 500은 0.30% 하락을 했다. 그래서 오히려 S&P 500보다 흐름은 좋았다. 좋았다. 예. 그렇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운이 좋은 거죠. 운이 좋은 거예요. 작년부터 굉장히 운이 좋아요. 예. 운이 좋은 거죠. 배당도 받고 주가도 오르고 그런 거잖아요. 그래서 일단 연 배당 수익 목표가 10%로 한다면 진짜 10%만 벌면 될까? 다시 한번 얘기하는 거죠. 이건 벌면 안 돼요. 왜냐하면 여기 세금도 빼야죠. 매매할 때 매매 비용 들죠. 그죠? 그런 거 다 포함하면 그 다음에 LP는 또 세금을 더 많이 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10%만 되면 안 되고요. 안 되고 주가가 살짝 올라가는 그런 모습을 보여줘갖고 그런 비용들을 주가 차익으로 그런 비용을 충당해야 돼요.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예, 그러면 작년도의 경우로 제가 말씀드릴게요. 작년도는 시세 차익이 2019년 한 달 동안, 1년 동안요. 시세 차익이 14%가 나왔습니다. 예. 그 다음에 배당 수익이 익히 알려진 것처럼 9%가 나왔습니다. 이렇게. 예. 그러면 합치면 더하기 하면 23%잖아요. 예. 근데 이렇게 되면 이 배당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분기 4번씩, 그러니까 분기 4번, 1년에 분기마다 4번씩 재투자, 받은 돈을 다시 한번 배당을 투자하는 거죠. 그렇게 하고, 근데 여기서 먹은 거 있잖아요. 시세 차익 14%. 이건요, 전부 다 다시 주식을 팔아요. 그냥 먹은 만큼. 여러분들이 예를 들자면 1억으로 출발했는데, 1억으로 출발했는데, 1억 출발했잖아요. 그죠? 근데 이게 1억하고 1,400만 원에, 예, 만약에 1억 1,400만 원의 수익이 났어요. 그러면 이 1,400만 원만큼 팔아서 다시 주식을 사라고요. 이 배당 주식을 다시 한번 이 포트폴리오 한 포트폴리오 23개 한 세트를 다시 구매하시는 거예요. 세트로. 항상 세트로. 아까 425달러였잖아요. 한 세트가. 425달러 한 세트를 다시 한번 구매합니다. 예, 먹은 거 다 빼갖고 다시 또 배당이 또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면 더 복리가 더 빨라지면서 조금 더 목표하는 수익률이 더 빨라질 수가 있습니다. 무슨 말씀 아시겠죠?
그게 원래 요령이에요. 그게 요령. 이미 지금 2년차가 왔기 때문에 제가 또 하나의 팁을 더 드리는 겁니다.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예. 그래서 받은 배당금을 모아서 분기마다 재투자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 작년에 먹은 거 있잖아요. 먹은 거. 14% 빼갖고 다시 한번 주식을 또 한번 사세요. 배당 한 세트를. 한 세트든 두 세트든, 예, 필요한 만큼 사시면 돼요. 현금만큼. 아시겠죠? 그래서 다시 한번 또 돌리는 거죠. 올해부터. 그래서 제가 조금 완만하게 시세 차익을 주게 되면 매매 비용, 매매 수수료 같은 거, 배당세 다 그걸로 비행을 충당하시면 돼요. 충당하시면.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조금이라도 더 안정적으로 배당 수익을 올리게끔 하게 구조가 짜여 있습니다. 그래서 약간의 시세 차익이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이게 포인트, 이게 포인트. 이게 포인트라서 원래 이제 2월달, 올해 2월달에 제가 교육을 해야 되는데 홀로서기 프로젝트 4편이죠. 해야 되는데 지금 이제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사람이 못 모이거든요. 이 세미나 공간이 다 못 빌려요. 대여가 금지되어 있습니다. 사람 모이는 거는 다 막혀 있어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못하고 3월에 강의할 거예요. 3월에. 최초에 몇 퍼센트짜리 배당을 종목을 뽑았냐 해서 쭉 해서 나중에 23종목까지 나오기까지 그런 과정을 설명드리는 과정이거든요. 일단 아마 들으신 분들 꽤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제 3월에는 조금 더 종목을 더 타이트하게 23개를 뽑아가는 방법에 거의 마지막 부분을 강의할 건데 2월에 하려고 했던 거는 3월에 할 겁니다. 3월에. 그래서 완만하게 상승이 수반되는 종목을 선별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 이게 포인트다. 배당 많이 받아봤자 주가 쭉 빠져버리면 끝나. 본전이에요, 본전. 그럼 뭐 하랍니까, 매매를. 그죠? 여러분들 그냥 제가 여러분들한테 얘기할까요? 그냥 배당 있잖아요. 배당. 여러분들한테 배당 수익률 많이 주는 거 많아요. 주가 빠지는 것만 괜찮다고 하면. 주가 빠지는 게 괜찮다고 그러면 그런 거 많아요. 근데 주가가 빠지면 안 된다니까요. 최소한 본전으로 가야 됩니다. 그래야지만 나중에 여러분들이 뭐라고 안 그래요, 저한테. 물론 배당 종목 안 파시죠. 어차피 여러분 배당 수익은 배당 수익 그대로, 배당 종목 그대로 있어요. 판 것도 아니에요. 건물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건물. 여러분의 건물을 매수하시면 거기 나오는 임대료가 건물이 없어지는 않잖아요. 임대료 계속 나오는 거지. 똑같아요. 배당 종목도 여러분들 배당 종목은 팔지 않고 나오는 배당금만 뽑아먹는 그런 시스템이에요. 네. 약 파는 게 아니니까 혹시 관심 있는 분 잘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총 23개가 있는데 2019년 1월, 2월, 3월, 4월, 5월, 6월, 7월, 8월, 9월, 10월, 11월, 12월에 제가 딱 이렇게 다 이렇게 해놓습니다. 받은 배당금을 다 이렇게 정리해요. 매월. 정리해서 지금 2020년 1월 아닙니까? 1월에 지금 이 정리한 거죠. 이거. 이게 1월분이에요. 이게 1월분. 여기가 1월분. 1월분. 예, 쭉 정리했죠. 그래서 여기서 이제 결산하는 거죠. 보시면 2019년 총 배당금이 38달러, 39달러 정도 돼요. 예, 이게 다 들어온 거죠. 그래서 정확히 따지면 425달러 분의 38달러 하면 배당 수익이 나오죠. 8.5%. 본부장님, 과거에는 뭐 10%님, 아까는 9%님, 8.5%로 좀 내려갔네요. 예. 38달러, 39달러라는 배당금 있잖아요. 이 39달러 배당금은 2년째 똑같아요. 2년째. 2018년에도 39달러였고 2019년도에 39달러입니다. 다만 뭐가 달라졌냐? 물론 종목이 바뀌면서 아까는 변화했지만 어쨌거나 중요한 건 여기 그대로 있는 종목들은 그대로예요. 배당금이. 그대로입니다. 그럼 뭐가 달라졌냐? 이 주가가 달라진 거예요. 주가가. 예전에는 그 총 매수 금액이 다 합쳐봤자 400달러가 안 됐어요. 뭐 300, 뭐 80 막 이랬어요. 주가, 왜냐면 주가 올라왔다는 얘기는 제가 얘기했잖아요. 시세 차익이 보고 있다고. 예, 주가 많이 올라와서 그런 거예요. 주가가 자꾸 이 분모가 주가잖아요. 예, 주가. 이 주가잖아요. 주가분의 배당금이니까 주가 커지니까 배당 수익이 자꾸 작아지는 것처럼 보이는 것 뿐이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거는 이해하셔야 돼요. 중요한 거는 금액으로 생각하시면 돼요. 38달러 82센트. 예, 1년 동안 총 받은 배당금이 38달러 82센트입니다. 그래서 8.5% 배당 수익이 나왔는데 중요한 거는 뭐 연초에는 더 높았겠죠. 배당 수익률이 주가 많이 안 올랐으니까. 그래서 보시면 평균 제가 보기에 한 9% 정도 받았다고 봅니다. 여러분들 이거 가지고 나누기 4. 예, 나누기 4 하면 한 분기에 예, 여러분들 나누기 4 하면 한 2. 몇 나옵니까? 2.25 나오겠죠? 예, 이렇게 예, 분기마다 2.25%씩, 예, 2.25%씩 예, 여러분들 배당 수익 받았다는 얘기죠. 달리 얘기하면 1년을 치면 9%, 분기를 치면 2.25% 받은 거예요. 그럼 이거 받은 거를 어떻게 하냐? 다시 한번 재투자한다. 예, 그런 식으로 해서 복리를 느끼자. 이런 얘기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일단 2019년도에 총 배당금이 38달러 82센트였고요. 19년도에 주가 수익률은 14%였습니다. 그래서 아까 얘기했지만 총 매수 금액은 425달러면 전체 23개 다 삽니다. 주가 싸야 돼요. 싸야지만 또 배당금을 받아서 구매하실 거 아니에요. 예. 뭐 2,000달러 하면 2,000달러 여기 종목 있으면 그 언제 모아서 배당 그것도 재투자합니까? 그렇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짜여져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근데 이번에는 종목이 또 추가 변화가 없습니다. 원래는 하려고 했는데 저희 내부적으로 다시 한번 그냥 가는 걸로, 변동 없이 가는 걸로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무슨 말씀 아시겠죠? 원래는요, 이 종목을 바꾸려고 했어요. 이 종목으로. 주가가 현재 32달러 종목이 있고 연 배당 수익률이 10.66%. 원래 지난달에는 8% 넘었거든요. 제가 이제 이거를 이번 달 넣겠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다시 한번 안 넣습니다. 안 넣고 한 달 더 지켜볼 거예요. 한 달 더 지켜보고 다시 한번 확인해서 괜찮으면 2월달 이후에 2월 결산할 때 이 종목을 교체할 겁니다. 어떤 종목 하나 빼고 교체할 겁니다. 아직까지 교체할 결정을 안 했어요. 그러니까 이 종목이 배당도 꾸준히 이렇게 올라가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주가는 재미가 없지만 보시면 좀 많이 빠지지 않아요. 빠지는 게 아니고 계속 어떻게 보면 계속 이거죠. 계속 왔다 갔다 하는 거죠. 왔다 갔다. 예, 왔다 갔다. 최소한 이 정도는 하셔야 돼. 결국 가운데 딱 선을 그으면 이거잖아요. 주가 움직임이 없잖아요. 대신에 거의 8%씩 매년 뽑아먹은 거잖아요. 배당을. 예. 근데 이거는 아직까지 편입 예상 종목이기 때문에 아직까지 결정한 게 아니니까, 예, 그대로 이번 달도, 예, 정과 동으로, 예, 변함없이, 예, 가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예, 가겠습니다. 여러분들 다 보이시니까 여러분들은 어떤 종목인지 보이시죠? 회원님들은 <clears throat> 여러분들 이걸 보지 마시고 아까 얘기했던 회원님들은 그 미국 배당주로 월세 받는 방법 그 자료실에 가갖고 보세요. 그걸 다운받아갖고 그래야지 보이니까. 이거 본다. 이 강의 현재 이 강의죠. 그래서 이 강의인데 35만 원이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맛보기 좀 해달라고 해서 이거 하는 거예요. 이거 공개하는 거예요. 팔려고 홍보하는 거야. 뭐 제가 강의 중에도 홍보하자 짧게. 근데 이걸 괜히 이렇게 오픈하는 이유는 여러분들 혹시 많은 분들이 한번 좀 대충 설명을 들어보고 해야겠다 하셔갖고 제가 하는 겁니다. 다만 이번 달이 마지막 공개라는 걸 말씀드립니다. 이제부터 회원님한테만 내부적으로만 공개할 거예요. 자, 그래서 세금 때문에 문제가 되는 LP 종목 있죠. LP 종목. 보통 배당은 15.4%의 배당을 띄죠. 이렇게 띱니다. 이렇게 띄고 들어오죠. 그런데 LP 종목 끝에 LP가 붙어있는 종목은 39.6%의 높은 배당을 띄고 있어요. 그 종목이 네 가지가 있습니다. 네 가지가. 네 가지가 있는데, 네 가지가 있죠. 네 가지가 있는데 이것도 엄청 몰아갔어요. 세금 이렇게 높은 게 있는데 이거 갖고 막 세금을 안 빼갖고 약간의 모르죠. 제가 이제 부풀렸다는 거죠. 배당 수익률을. 근데 뭐 그래서 어쨌거나 하여간 그것 때문에 뭐라 하신 분들은 다음 회원님 보시죠. 종목이 뭔지. 이 LP를 대체할 ETF를 제가 적어놨어요. 밑에 8개를. 8개를. 여기 있어요. 8개가. 네, 그러니까 만약에 내가 LP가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LP가 좀 문제가 된다 나는. 그러면 LP를 빼고 ETF 대신 4개를 넣으시면 돼. ETF 여기서 골라서 8개 중에서 4개를 골라서 LP를 전부 다 빼고 이걸 넣으세요. 그러면 얼추 똑같은 수익률을 추가합니다. 근데 가장 좋은 건 뭐냐? 가장 좋은 베스트는 뭐냐? 예.
뭐예요? 베스트는? 그러니까 원래 종목. 원래 종목. 원래 이거예요. 원래 이거. 원래 이거. 손 안 대는 겁니다. 물론 LP 때문에 세금 때문에 신경 쓰여도 제가 어쨌거나 그래서 먹여드리잖아요. 시세 차익을. 여러분들 문제가 안 된다니까 여러분들이. LP 종목 때문에 저한테 뭐라 할 필요가 없어요. 왜냐면 주가 차익이 나오잖아요. 나오는 걸로 충당하시라니까요. 예. 1월 달도 2% 나왔잖아요. 2%가요. 물론 1년 가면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제가 먹어드리기 때문에 그걸로 비용을 충당하시면 되는 거니까 원래 LP 종목도 신경 쓰면 안 돼요. 원래는 이 종목 그대로 가는 게 원래 맞아요. 근데 저한테 하도 뭐라고 하셔갖고 제가 이제 LP 종목을 대체할 수 있는 ETF까지 알려드린 거죠. 알려드린 거거든요. 이거 여기서 골라서 하시면 됩니다. 끝에 LP가 붙어있어. 심볼 옆에 뒤에. 그러니까 여러분들 LP 종목이 뭔지 알아요, 여러분들. 아시겠죠? 그 다음에 이제 쭉 페이지가 나오면 여기까지가 이제 제가 공개하는 무료에 대한 내용이고, 그 다음에 쭉 나오는 페이지가 이제 이런 23개에 대한 기본 그 약간 차트, 그 다음에 배당 내역, 그 다음에 기업 개요, 그 다음에 실적까지 다 붙여놨어요. 한 68페이지 가까이 될 겁니다. 여러분 회원님 다 보시면 돼요. 됐죠? 이번 달도 1월 달도 배당 결산을 마칠 건데요. 나름 굉장히 좋은 모습 보였다. 이번 달도 굉장히 좋은 결과를 얻었죠. 배당 투자로. 일단 그래서 여러분들 다시 한번 내가 물론 이제 시장에 보면 테슬라처럼 막 올라가는 것도 있죠. 그런데 나는 진짜 지금 시장이 무섭고 두렵고 그 다음에 나는 안정적인 수익을 원한다 하신 분들은 배당 23 포트폴리오만한 게 없다라고 전 과감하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이거는 공개한 거고요. 회원님들은 이걸 보시면서 별도의 아까 봤던 그 자료방에 가셔갖고요. 다운 받으신 다음에 이 숨겨지지 않은 오픈되어 있는 포트폴리오 보시면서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서 마치고요. 다시 한번 얘기합니다. 이번 달도 역시 종목에 대한 변화는 없다라고 말씀드립니다. 참고적으로 참 지난 작년에는 종목이 딱 두 번 변했어요. 두 번. 네, 두 번. 두 번 변했죠. 두 번. 한 번은 이제 심볼이 바뀐 거니까 종목 교체가 1년에 두 번 정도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자주 하지도 않아요, 교체를. 근데 이제 2월 달이 끝나면 한 번 바꾸려고 다시 한번 아까 예정한 종목 알려드렸잖아요. 그렇게 할 계획이니까요. 나중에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